안녕하세요. 딜러마을 촌장입니다. 1월 8일 원달러 전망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뉴욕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기대로 다우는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1.26% 올랐습니다. 영국 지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경제성장 둔화, 브렉시트 우려로 유럽 관련 지표들은 약세를 보였고요. 미국채 수익률은 소폭 올랐습니다. 달러 지수는 지금 미국 경제 지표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서비스 관련 지표는 나쁘게 나왔고 고용 관련 지표는 조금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기대가 약화되면서 달러 지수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 엔은 전체적으로 위험자산 선호 현상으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달러 엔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엔화는 약세를 보였고요. 유로 달러 많이 올랐습니다. 유가는 사우디아라비아 수출 감소 소식으로 올랐습니다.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소폭 하락했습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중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은 지정학적 리스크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반도체가 주춤하면서 작년 11월 경상수지 흑자 폭이 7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원달러 상승 요인이 되겠습니다. 원달러 차트를 보겠습니다. 조금 넓게 보면은 원달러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박스권은 박스권인데 조금 여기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조금은 위쪽보다는 밑으로 박스권 안에서도 하락 쪽에 조금 치우쳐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볼 때는 1115원이 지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시적으로 1110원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요 구간은 매수 구간, buy 구간으로 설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다우가 조금 높은 변동성을 보이다가 안정성을 보이면서 지금 뭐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반등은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 하락 추세선 아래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시장을 좀 더 면밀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딜러마을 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